반갑습니다. 보카이의 대낮게나 이야기. 오늘 이 시간에는 파크골프 스코어 카드 없이 아주 간단하게 암산으로 타수 계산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혼자서 연습 라운드 할 적에 내 타수가 과연 얼마나 나올까 이럴 적에 암산으로 간단하게 타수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인들과 그 친선 경기에서 미리 스코어 카드가 준비가 안 되었다든지 또 스코어 카드 기록이 번거로울 때 이렇게 간단하게 암산으로 하면은 얼마든지 스코어 카드 기록하지 않고 타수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리는 것은 매치 플레이가 아니고 스트로크 플레이입니다. 자, 그럼 먼저 암산으로 타수 계산하는 방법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파크골프 홀 구성 및 기준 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파크골프 홀은 파3, 파4, 파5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파3가 4개 홀, 파4가 4개 홀, 파5가 1개 홀, 이렇게 총 9개 홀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9개 홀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 타수를 보면은 파3 홀이 기준 타수 3타수에다가 4개 홀, 이렇게 12타수가 되겠고요. 파4 홀이 4타수에 4개 홀, 이렇게 16타수, 그리고 파5가 5타수에 1개 홀, 이렇게 5타수, 이렇게 총 9개 홀에 기준 타수가 33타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스코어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스코어 계산 방법은 누구나 보편적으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릴 방법은 지금 이 계산 방법이 아닙니다. 네, 제가 이 방법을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가 라운드를 하다 보면은 이게 파3 홀인지 파4 홀인지 파5 홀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 계산하다 보면은 이 암산 계산이 나중에 엉터리가 또 될 수 있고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코어카드 기록하지 않고 암산으로 하는 계산 방법은 이 계산 방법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 계산 방법은 기본적으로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또 제가 아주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준 타수가 33타수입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번 홀 파3 홀인데 플레이어 선수가 3타를 쳤습니다. 그러면 스코어는 0으로 0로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그럼 스코어 누계는 또 제로겠지요. 2번 홀에 파4인데 선수가 3타를 해가지고 홀아웃을 시켰습니다. 그러면은 버디를 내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스코어는. 그러면 스코어 누계는 마이너스 1. 3번 홀에 가서 파3 홀인데 플레이어가 4타를 쳤습니다. 그럼 보기가 되겠지요. 그럼 플러스 1입니다. 플러스 1인데 앞전에 이 선수가 마이너스 1이라는 그런 스코어 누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을 합치면은 또 제로가 되겠습니다. 또 4번 홀에 가서 파5 홀인데 버디를 해서 4타를 쳤습니다. 그럼 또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러면 앞에 3번 홀 제로에서 지금 마이너스 홀 마이너스 1을 더하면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더해 나갑니다. 9번 홀까지. 9번 홀까지 더해 나가면은 9번 홀 마지막에 플러스 1을 쳤습니다. 그러면 기준 타수가 33타수이기 때문에 33타 내가 플러스 1을 쳤기 때문에 플러스 1 이렇게 하면은 자기 타수가 34타가 됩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으로 타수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이 기준 타수보다 많이 쳤느냐, 얼마만큼 많이 쳤느냐, 얼마만큼 적게 쳤느냐, 이것만 계산해 가지고 누계를 내면은 그거를 머릿속에 암산을 해가 쭉 가다가 마지막 9번 홀에 가서 그 숫자하고 기준 타수 33타하고 이렇게 더하면은 자기 타수가 나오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은 가장 기본적인 타수 계산 방법이고요. 파크 골프에서는 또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릴 변형된 스코어 계산 방법입니다. 1번 홀부터 9번 홀까지 모든 홀을 파3, 파3라고 이렇게 가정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9번 홀까지 기준 타수가 27타가 됩니다. 3 곱하기 9 하면 3, 9, 27, 27타입니다. 27타를 기준으로 기준 타수를 잡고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자, 1번 홀에 가서 플레이가 3타수를 쳤습니다. 그러면 스코어는 제로가 되겠지요. 그럼 스코어 누계는 제로. 2번 홀에 가서 또 이 선수가 또 3타를 쳤습니다. 그럼 스코어는 또 제로. 그럼 누계도 또 제로. 이럴 적에 각 홀마다 지나갈 적에 다른 거는 생각할 것이 하나도 없고 기준 타수 파3를 봐가지고 3타부터 얼마만큼 더 쳤느냐, 한 개를 더 쳤느냐, 한 개를 덜 쳤느냐, 두 개를 더 쳤느냐, 두 개를 덜 쳤느냐, 이것만 계산해 가지고 머릿속에 암기를 해가면 되겠습니다. 3번 홀에 가서 파3 홀인데 파4로 4번 만에 넣었습니다. 그럼 플러스 1이 되겠지요. 그러면 스코어 두 개는 플러스 1. 4번 홀에 가서 또 4타를 쳤습니다. 그럼 또 플러스 1, 앞에 플러스 1하고 더해가지고 플러스 2. 5번 홀에 가서 또 3타를 쳤습니다. 그럼 제로지요. 그대로 플러스 2. 6번 홀에 가서 2타를 쳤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1, 앞에 플러스 1인데 한 개 깎이면은 플러스 1. 7번 홀에 가서 5타를 쳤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2가 되지요. 플러스 2에서 앞전에 플러스 자가 플러스 1을 가지고 온 거하고 더하면은 플러스 3. 8번 홀에 가서 또 5타를 쳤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2지요. 앞에 플러스 3하고 더하면은 플러스 5. 9번 홀에 가서 5타를 쳤습니다. 그럼 플러스 2, 앞에 플러스 5하고 더하면은 플러스 7이 됩니다. 그러면은 기준 타구가 27입니다. 이게는 27 더하기 내가 플러스 7이니까 7, 이렇게 하면 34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은 스코어 카드 계산 안 해도 자기 머릿속으로 얼마든지 암산을 해가면서는 9번 홀까지 계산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동료들과 친선 경기를 하더라도 4명이 치더라도 4명 눈은 플러스 1, 눈은 마이너스 1, 누구는 뭐 제로 이런 식으로 서로 외워가면서 치면은 스코어 카드 기록 없이도 얼마든지 스트로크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스코어 카드가 혹시 없이 그냥 스트로크 플레이를 하시는 분은 이 계산 방법을 참고 삼아서 실전에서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신나는 파크골프 즐기세요. 고맙습니다.